자, 이 차 방정식 이 친구의 두 근이 요 친구랑 요 친구랍니다. 따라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써먹으라 이 말이죠. 그러면 세제곱근 루트 이에다가 b, 두 근의 합은 결국 마이너스 이거가 되겠네요. 세제곱근 오십사 이게 될 거고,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세제곱근 루트 이에다가 b를 곱한 값은 a가 되겠다 이 말인 거지. 그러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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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잘 볼게. 오십사라는 것은 아하, 어떻게 좀 만들어줄 수가 있겠느냐라고 슬 생각을 해봤을 때 음... 이십칠, 이십칠, 이십칠 이렇게 만들 수 있겠나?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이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얘가 맞지? 근데 얘가 삼이지. 왜냐면 이십칠이라는 게 결국 삼의 세제곱이다 얘가. 그럼 이렇게 날라가서 결국 얘는 삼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이가 될 거 아니야. 어, 그럼 끝났다. 이거 잠깐 따와볼게. 삼, 삼, 삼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이는 세제곱근 루트 이 더하기 b죠. 그럼 한 개 빼라. 그럼 두 개다 이가. 따라서 b가 두 개의 세제곱근 루트 이가 된다 이 말이고, 그럼 여기서 우리가 들어가야 될 게 이거인 거죠. 됐나? 따라서 세제곱근 루트 이에다가 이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이를 곱해주면 걔가 a다 이 말인 거고, a를 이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이의 제곱으로 볼 수가 있겠네. 됐습니까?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건 결국 a에다가 뭘 곱하는 거야? b를 곱하는 거지. 그럼 a에다가 b를 그대로 곱해주자. 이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이를 곱하자고. 는 이건 사인 것이고 얘는 세제곱근 루트 이의 세제곱 되니까 날라가서 다시 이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사, 이, 팔이 내가 알고 싶었던 정답이네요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